어떻게 지냈어?
네. 학교 가고, 자고.
너 참 방송 재미없게 한다. 아니 진짜 나는 얘를 살리고 싶어도 노래 말고는 살릴 수가 없는 애야 진짜. 야, 너 여자친구 구했냐?
아, 그랬죠?
진짜로? 네가 왜?
아, 지금 있어요.
진짜 여자친구가 있다고?
네.
진짜로?
네.
왜?
아, 근데 말을 못해요.
말을 못한다고? 여자친구가 아니면 뭐 말을 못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야?
아, 사람이 아니.
그거 2D 여친? 2D 여친이야? 보여줄 순 있어?
<laughs>
보여줘봐. 어이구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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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 어이구 그래. 진도는 어디까지 나갔어?
어, 이미 다 했죠.
<laughs> 이미 다 했죠. <laughs> 다시 여자친구 보여줘봐.
<laughs>
다시 여자친구 보여줘봐. 그래 계속 들고 있어. <laughs> 야하다. 야, 너 이미 다 했다고 하니까 좀 야하다. 너 그러다 신고당해 이 변태 자식아. 너 막 학교 갈 때 막 걔 막 끌어안고 가고 그런 건 아니지?
아,
네, 아무튼 이쁜 사랑하고 보기 좋다. 그 뽀뽀 한번 해줘. 아유 더러워. 양치는 했냐 이 더러운 놈아? <laughs> 아재 개그 한번 볼까? 아재 개그 하나 둘 셋.
김밥을 많이 파면 뭔지 알아요?
귓밥을 많이 파면 뭐냐고? 뭔데?
귀지개. 말을 못하는 시골은?
말을 못하는 뭔데?
읍. 학생증.
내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학생증 하는 사람 처음 봤어. <laughs> 얘 이상한데 재밌네. 일단은 너 좋아하는 여자 있어?
있어요.
이름 뭐야? <laughs>
이름이요? 김호띠.
가장 친한 친구 이름 말해봐.
민석.
오케이, 민석으로 이행시. 민!
민석아.
석!
석구람?
아, 얘 뭐지? 너 뭐 형이나 누나 있어?
형이 있어요, 형.
형 이름 뭐야?
박현서요.
박현서로 삼행시. 박!
박근혜.
자, 마이크 열어. 먹지 말고 라면 먹지 말고. <laughs> 놀랬어.
예?
먹는 소리 들려줘.
저 짭짭충 아닌데요?
아, 그래도 해줘. 그래도 소리는 날. 아예 잠깐만, 타임, 타임. 많이 많이 집어야지. 뭐 세 줄만 집냐. 적어도 한 젓가락 크게 짚고 후루후루 짭짭 해야지.
뜨거워요.
뜨거워도 임마 유튜브 각을 위해서 해야 될 거 아니야. 가자. 아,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나 그 정도로 뜨거운 줄 몰랐어. 아, 미안. 글씨 거꾸로 잘 쓴다고? 글씨 거꾸로 잘 쓴다고? 우와, 잠깐만 있어봐. 이거 봐. 빨리 써봐. 재민TV 잘생겼다. 우와, 아니 진짜 거꾸로 쓰네? 좌우도 반대고 위아래도 반대야. 아니 못생겼다 말고 이 새끼야. 나 진짜 어이가 없네. 나 어이가 없네. 이것도 뭐야. 나 진짜. 아, 개빡치네 갑자기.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아! 또 아무거나 써봐. 뭐 써? 아이. 잠깐만, 뭐 하나 더 썼다. 뭐 하나 더 썼다. 아. 너 뒤에 옷걸이는 누구 옷이야? 초록색 옷 입어줘.
이거?
그거 입어줘. 오, 개구리 같고 예뻐. 그거 같아요. 그거 그 프레시맨에 나오는 초록색 그거 용사. 블랙 위도우 포즈 알죠? 이거 한 번만 해줘요. 블랙 위도우 포즈 이거. 몰라요? 그러면은 캠들 쪼그려 앉아봐요. 앉아! 쪼그려 앉아. 아니 쪼그려 앉으라고. 기대지 말고 쪼그려 앉아. 담배 필 때 앉는 거 있잖아. 아니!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앉고 오른쪽 팔을 가랑이 사이에 딱 넣어. 아니 왜 웃는데? 손바닥으로 바닥을 짚어. 그렇지! 그리고 왼쪽 팔을 딱 대각선 방향 위로 올려. 그렇지! 그리고 한마디에 널 죽이러 왔다.
널
아니, 똑바로 하라고. 카메라 꼬라보고. 널 죽이러 왔다. 시작.
널 죽이러 왔다.
그 치킨 닭다리 한 입에 먹으면 인정.
어떻게 먹어?
한 입에 쏙. 아 하고. 아, 그걸 돌려. 돌리면서 앙, 앙, 앙 끊어야지. 돌리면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한번 그렇지! 어때 그렇게 먹으니까?
응.
맞지? 진짜 맛있지? 그 무슨 통닭인가요?
처갓집이요.
아, <laughs> 처갓집은 양념 통닭인데 왜 후라이드 시켰어? 선 넘었는데?
있어요.
있어? 그럼 그것도 한 입에 먹어줘.
이거를 다 먹어야죠.
<laughs> 그 원래 닭다리 그렇게 먹는 거야. 그거 좀 큰데? 괜찮겠냐? <laughs> 이거 좀 큰데? 자, 시작!
자, 그 돌리면서 돌리면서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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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니로 돌리면서 앙, 하나, 둘, 쭉! 야! 처갓집 양념통닭에서 광고 들어올 수도 있어. 광고주들한테 한마디 해봐.
맛있는 처갓집 통닭.
<laughs> 야, 파워펴기 20개 해봐. 자, 준비, 시작! 하면 하는 거야, 알겠지? 하면 한다고, 시작하면. 자, 간다. 시작! 하나, 오! 자세 정확해. 둘, 셋, 넷!
우와! 다섯, 이야! 여섯, 일곱, 야 벌써 부들부들 거리는데 여덟, 아, 야 벌벌 떨리는데? 열, 열하나, 오 다시 와, 열둘, 힘들어, 힘들어, 열셋, 열네, 오, 열다섯, 열다섯, 열일곱,
아, 마지막 하나! 잠깐만. 팔굽혀펴기 20개 가능이라고? 야, 보여줘봐, 보여줘봐! 파워펴기 20개 보여줘!
저 했던 애잖아요.
파워펴기 20개 보여줘, 빨리! 파워펴기 20개 가능하대, 얘들아. 자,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거야, 알겠지? <laughs> 자, 나 간다! 하나, 둘, 셋! 자, 하나, 오, 자세 좋아! 둘, 오, 자세 좋은데?
셋, 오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 넷, 오 부들부들, 다섯, 오 여섯, 오 힘들어, 20개 못할 것 같은데? 일곱, 여덟.
아우! <laughs> 못할 것 같은데, 열! <laughs> 아이, 못하네. 에이씨, 난 또, 잘할 줄 알았는데 존나 못하네. 잠깐만, 팔굽혀펴기 20개 가능이라고? 와, 이거 팔굽혀펴기 20개 힘든데? 야, 이 어린 나이에 팔굽혀펴기 20개를 한다고? 준비하시고, 둘, 셋! 하나, 둘, 셋. 오, 잘하는데? 네, 자세 좋아요. 다섯, 오! 여섯, 오, 잘한다. 아이, 못하네. 아, 존나 못하네. 아니, 못할 거면서 왜 자꾸 저렇게 하는. 대단한 친구들 진짜 많다. 와, 여기 팔굽혀펴기 20개 가능하다는 친구가 있어요. 와, 대박이다. 야, 오늘 진짜 대단한 사람들 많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네. 팔굽혀펴기 20개 한번 보여주세요. 와, 대박이다. 이거 나이가 어떻게 되죠?
네, 13살입니다.
13살. 와, 13살이 힘들어. 자, 준비하시고. 자, 하나, 둘, 셋! 하면 시작하는 거 알겠지? <laughs> 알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오, 잘한다. 오, 잠깐만, 벌써부터 힘든데. 네! <laughs> 벌써. 아니, 진짜 어그로 좀 끌지 마세요. 20개도 못하면서. 여기 또 팔굽혀펴기 존나 잘하는 친구 한 명. 이 친구가 팔굽혀펴기 제가 알기로는 300개인가 할 수 있는 걸로.
안녕하세요. 팔굽혀펴기 300개 하는 아재개그라고 합니다.
뭐 300개는 너무 많으니까 20개만 보여주세요. 아까 그 20개 못하는 친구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족밥이네요.
아, 좋다.
알겠어요. 자, 그러면은 한번 보여주시죠. 자, 하나, 둘, 셋. 오, 하나, 둘, 팔이, 셋. 아, 계속 하세요. 네. 저 다리 왜 벌리고 하나요? <laughs> 14개 남았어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포기하지 마! 가자! <laughs> 이쯤 되면은 이제 말전자가 긴장하고 있겠죠. 아, 저 삼촌 또 나 시킨다. 우리 말전자 소녀는 파고펴기 몇 개 가능합니까?
아재개그보다는 많이 합니다.
아재개그 7개 했거든요. 오케이, 보여줘! 준비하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하나, 둘, 셋! 하면 시작하는, <laughs> 잠깐만. 알았어, 빨리, 미안해. 빨리 지금 한 개 했다고 쳐줄게. 다시. 자, 내려가! 내려가! 내려! 방금 한 거니? 알았어, 알았어. 두 개 쳐줄게. 조금만 더 내려가자. 조금만. 하나, 둘, 셋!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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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좀만. 아니야, 아니야. 엉덩이 왜 안 내려가? 엉덩이 내려가야지. 하나. <laughs> 파워피기 잘하는 사람 없나? 어? 와, 잠깐만. 파워피기 20개 가능이라고? 우와. 우와. 아, 쟤는 이제 두 번 다시 저 닉네임으로 안 들어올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 맞나 아이가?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 그러면은 좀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 기분이 좋노? 어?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 하늘 찔러. 빨리 눌러라 임마. 안 누를 것 같은데.